자, 십일 회를 볼게. 십일 회 삼 번 한번 보자. 삼 번. 어, 요 그림에서 비씨하고 디이가 평행일 때 X값 구하래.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디이는 닮음이지. 맞지? 닮음이고 닮음 B는 몇 대 몇이야? 오 대 삼이지. 맞아? 뭐 이렇게 해도 돼. 육 대 오는 뭐 X 대 삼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 대신에 대응, 대응변을 잘 맞춰야 돼. 이거랑 대응변은 얘지. 얘랑 대응변은 얘고. 맞지? 어, 그건 잘 맞춰야지. 근데 뭐 지금 그냥 이렇게 할게. 오 대 삼은 육 대 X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잘 맞추려면 이제 처음에 너네가 기호를 쓸 때 잘 써야 돼. 삼각형 에이비씨랑 뭐랑 닮음이야? 삼각형 에이비씨랑 에이디이랑 닮음이다 라고 해서 대응변을 잘 찾아야지 당연히. 맞지? 어. 그럼 일단 뭐 오 대 삼은 육 대 X니까 X는 오분의 열여덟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음. 그 다음 사 번을 한번 보자. 사 번. 똑같네. 사 번. <clears throat> 엑스와이의 곱을 구하래. 자, 닮은 비는 삼 대 이지. 맞아? 삼 대 이. 이 대 X. 그제? 삼 대 이는 이 대 X. X는 삼분의 사. 맞지? 어, 그리고 삼 대 이는 Y 대 삼이지. 다시 삼 대 이는 Y 대 삼. 어, 이와이는 구니까 Y는 이분의 구. 이렇게. 곱하래. 얼마야 곱하면? 어, 육 나오겠네. 육. 맞지? 응. 그 다음에 육 번. 너네 이거 오답할 때 이렇게 쓰면 안 돼. 알지? 저번에 얘기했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닮음을 다 쓰면서 하라고. 틀린 사람들은. 알지? 다 해. 자, 육 번에 비에이디랑 씨에이디가 같고, 어, 각의 이등분선이고, 그리고 에이디랑 이씨가 평행하대. 요렇게 두 개 평행하대. 오케이. 이때 지금 구하라는 건 비디의 길이를 구하래. 비디. 비디가 있어? 아, X. 자, 그러면은 요렇게 가볼게. 어, 근데 이거 우리 앞에서, 앞에서가 아니라 저 우리 배운 게 있지 않나?
네.
그냥 내각의 이등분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지금 요, 솔직히 요, 요, 지금 요, 요 문제의 의도는 그건 아니거든. 이 문제의 의도가 그건 아닌데 닮음을 이용해서 풀어봐라 뭐 이런 건데, 근데 그냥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맞지? 내각의 이등분선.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이 A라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그었을 때 그때 얘 대 얘는 이거 대 이거라고 했었지. 기억나지 이거? 이거 십이 회에서 했었나 이거?
그거 그
어.
왜?
D, D, C, D, C.
어. 아니 아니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비디디씨. 이렇게. 이게 십이 회 내용이야? 지금 내가 한 게? 내가 얘기한 게?
아, 저 헷갈려.
그지? 십이 회 내용이지. 어. 그러니까 그걸 사용하면 더 쉽긴 하지. 맞아? 그러니까 오 대 사잖아. 그지? 오 대 사는 x 대 육이다라고 하면 오 대 사는 x 대 육이다라고 하면 사 엑스가 어, 육, 오, 육, 오, 삼십이니까 x는 얼마? 이분의 십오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고. 근데 여기 이제 문제 의도는 사실 이건 아니었으니까 어, 문제 의도대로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일단 지금 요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가 똥이면 얘도 뭐야? 이것도 똥이야. 맞지? 음. 그 여기가 똥이면 여기도 똥이지. 당연히. 맞아? 엇각이니까. 평행해서 얘 엇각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어, 이거 지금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팔이야. 그럼 여기도 뭐야? 팔이야, 팔. 맞아? 그러면은 요 삼각형 비에이디랑 비이씨는 서로 닮음이지. 이렇게 평행하니까. 맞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을 살짝 이렇게 눕혀놓은 그림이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라고 할 수 있지. 그지? 맞지? 어, 그래서 오 대 사는 오 대 사다 라고 해서 아까랑 똑같은 식이 나오지. 어.
처음 한 거, 그 십일의 내용인데.
음. 아, 그치. 음.
내가
아, 인, 아, 십일 회이네.
네.
그러네. 그러니까 바로 그거 하면 되지. 그러니까 방, 아까 내가 얘기한 게 이거잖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어, 요거 바로 해도 되는데, 어, 지금 이 문제의 의도는 내가 봤을 땐 이거 같아. 이렇게. 근데 뭐, 알, 십일에서 했으면 바로 해도 되지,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 있어. 어. 자, 비씨가 삼십이고 에이씨가 어, 십팔이래. 그리고 에이비씨가 이에이씨랑 같대. 어디 있어? 에이비씨랑. 그렇지. 어, 요 둘이 같대. 음. 에이디, 어, 이등분선일 때 디이의 길이 구하래. 네. 어허, 좋아. 음, 알았어. 음. 그래, 그래. 어, 음. 자, 요거는 이렇게 볼게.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랑 닮음인 삼각형이 뭐가 있을까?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A, B.
에이비씨. 에이비? 진짜? 에이비씨. 에이비씨.
A, A,
에이비씨. 에이비씨. <laughs> 잠깐만. 에이비씨. 그치. 에이비씨랑 뭐야?
A,
에이비씨. 어, 개 헷갈리네. 에이비씨.
네?
에이비씨. 어? 에이비씨랑 닮음이 이게 뭐야?
A.
삼각형 이에이씨 아니야? 이에이씨. 맞아?
에.
잘 봐. A, B, 똥, C 이렇게. 맞지? 여기, 여기를 내 세모라고 할게. 그러면은 요 삼각형 요거 모르니까 지금 이거 몰라 똥 세모지. 맞지? 그리고 여기 몰라 똥 세모니까. 맞지? 음, 이렇게 해서 이에이씨가 닮음이다라고 할 수 있지. 요 두 개를 사용한 이유는 일단 어 닮은 비를 찾으려고 하는 거지. 닮은 비를. 왜냐면 지금 에이씨의 길이랑, 그러니까 A, 어, A, 비씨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를 알고 있지. 비씨 얼마야?
삼십.
삼십. 에이씨는 어, 십팔로 알고 있으니까 결국 닮은 비는 얼마, 얼마란 얘기야? 오 대?
오 대 육.
오 대 오 대 오 대 오 대 삼이란 얘기지.
아니, 오 대 삼.
됐어?
네.
어, 오 대 삼이라는 거 닮은 비 찾았어. 자, 그러면 여기서 오 대 삼이라는 걸 가지고 어, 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을까? 이씨의 길이. 이씨랑 대응변이, 어, 그러네. 여기 이씨랑 대응변이 뭐야?
에이씨.
어, 에이씨잖아. 맞아? 에이씨가 얼마라고? 어, 십팔. 다시 십팔 대 이씨. 선분 이씨는 오 대 삼이지. 그럼 얼마? 이씨는? 이씨는 어, 오분의 삼십팔에 오십사? 어, 이렇게. 맞지? 어, 이렇게 나오겠지. 오분의 오십사. 하, 더러워, 씨. 오분의 오십사래. 아, 그치? 더러운데? 너무 더러운데? 그치? 오분의 오십사. 여기 오분의 오십사. 그 다음 우리 뭘 찾고 싶은 거지?
D요.
어, 디이를 찾고 싶은 거지. 그러면은 허, 디이를 찾고 싶은 거니까 어, 음, 어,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에이비랑 이에이, 오케이. 자, 보자. 이거는 굳이 구할 필요가 없긴 했다가 아니구나. 아, 구하긴 해, 했어야지, 그지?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볼게. 여기서 에이비랑, 여기 보이나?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의 대응변이 뭐지?
예요.
이에이지, 이에이. 맞아? 에이비의 대응변이 이에이잖아. 그럼 봐봐. 써볼게. 에이비 대 이에이는 오 대 삼이지. 맞아? 오 대 삼. 닮은 비로 방금 구했었잖아. 오 대 삼. 근데 이 삼각형 에이비이에서 지금 각 A의 이등분선이 에이디잖아. 맞아? 이렇게 엑스엑스 이등분 했으니까. 맞아? 그럼 당연히 이것도 몇 대면? 오 대 삼이겠지. 그지? 어, 오 대 삼.
그럼 우리 이제 요 비이의 길이만 찾으면 되지. 근데 여기가 오분의 오십사라고 구해놨으니까 비이의 길이는 삼십에서 오분의 오십사를 빼야지. 얼마야 그러면? 오분의?
분의 구십육.
어, 구십육 나오나? 그치? 이렇게 나오겠네. 맞지? 그럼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요 길이니까. 그치? 여기다가 뭐 곱하면 돼?
팔
어, 팔분의 삼 곱하면 되지. 됐어?
네.
그럼 팔 약분하면 얼마?
십육.
십이 나오나? 어, 십이. 그리고 오분의 어, 삼십육 나오겠지.
삼십육.
이렇게. 어? 이렇게. 됐어? 좀 어렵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십 번. 이거는 그냥 외각의 이등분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외각 이등분선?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 이렇게. 자, 여기 x라고 할게. 그럼 육 대 x는 뭐라고?
이 대 이.
십이 대 팔이겠지.
팔.
그지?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그럼 x는? 자, 십이 엑스가 육, 팔에 사십팔이지.
네.
x 얼마?
사요.
사겠지. 됐어? 이거 내가 증명해줬나? 해줬지? 안 해줬어?
아, 해주셨잖아요.
증명 안 해줬어? 해줬잖아. 그지? 이, 이거, 이거, 이거 증명. 이게 외각의 이등분선 비, 비, 저 비율이 왜 성립하는지 설명해주지 않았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안 해주셨어요.
안, 안 했다고? 그냥 외우라고 했다고 내가?
아니요, 그때 시간 없어서 끊었어요.
아, 아, 그래?
그래.
아닌데 그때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치, 해줬지. 어.
하면서 그때 길은 거 짧은 거 그걸로
그치, 응.
그,
외우라 했는데.
그치.
했어요.
했잖아, 했잖아, 그지라!
뭐 하려고 했었길래.
이 그지들 안 되겠네. 이거 다 남아야겠네. 이 그지들 다 해, 해줬는데 또 안 해줬대. 와, 씨, 억울해. 개 억울해. 자, 이거 봐봐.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오케이? 몇 대 몇?
팔 대 육 플러스.
팔 대 오는? 어, 그지? 육 플러스 x 대 x겠지. 맞지? 내항에 곱하면 오 엑스 플러스 삼십. 그리고 외항에 곱하면 팔 엑스. 그러면은 넘기면 삼 엑스가 삼십이니까 x는 십이겠지. 됐어? 개쉽지? 그러니까 이런 건 틀리면 안 돼. 이거는 지금 활용된 게 아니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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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야? 그냥, 그냥 뭐야? 그냥, 그냥 뭐야?
네?
그냥 뭐야? 활용된 게 아니라 그냥 뭐야? 그냥?
아,
그냥 나. 어. 그치? 그러니까 그냥 한 거잖아. 아니? 그냥, 그냥.
십이 번이요.
내가 지금 어디 하고 있었냐, 근데? <laughs> 잠깐만.
십일 번 하셨어요.
아, 아, 십일 번 했어? 아, 그치. 깜짝 놀랐다, 혹시. 아, 그러니까 그냥 개념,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 공식 같은 거잖아, 그냥. 맞지? 그냥 외운 공식 같은 거라서 그냥 그 공식을 그대로 쓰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틀리면은 좀 난감하지, 요거는. 그러니까 너네 그런 느낌이야. 너네가 지금 배운 공식 중에 뭐가 있지? 근의 공식 혹시 배웠냐?
아, 그 배우긴 배우긴 했어요.
아, 안 배웠냐? 배웠어.
아, 근데 안 나왔어요.
그게 뭐예요?
안 나, 안 했을 거예요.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어요.
아니 너네 A 플러스 B의 제곱 이거 전개하는 건 알 거 아니야.
네.
그지? 이거 전개하는 거랑 똑같아. 이걸 틀린다는 거는 이 공식을 모른다는 얘기잖아. 그지 않아? 맞지? 어. 아니 너네 그냥 예를 들어 구 곱하기 팔이 얼마야?
칠십이.
칠십. <laughs> 이것도, 이것도 모르는 거야? 칠십이잖아.
네.
이것도 우리가 외우잖아. 이거는 사실. 너네 구를 여덟 번 더 해? 머릿속으로?
아니요.
아니잖아. 그걸 이걸 다 외우잖아. 곱해서.
네.
곱한 결과를 우리가 외우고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걸 보자마자 바로 칠십이라는 게 나와야 돼. 그지? 어, 바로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거랑 같은 거야. 방금 그 그림을 보자마자 아 이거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떠올라야 된다고. 그건 공식이 공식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이야, 기본. 오케이? 뭐 이렇게 활용된 게 아니잖아. 그냥 공식이라서 기본적으로 외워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안 외워졌다면 공부를 안 한 거지. 그건. 그건 혼나는 게 맞아. 그걸 틀리면 그건 혼나야 돼. 알았어? 어떤 새끼야?
네, 저.
어, 너야? 너 새끼야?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틀렸어요.
아, 아, 공식 그 뭐였지?
너 틀렸어? 이 새끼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음.
그 외곽의 이등분선으로.
공식 뭐? 어, 짓거려봐 뭐.
네.
<laughs> 그래, 이씨.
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야지. 자, 쉬워볼게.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은 에이비씨에서 이제 A의 외곽의 이등분선이랑 비씨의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다 만들었대. 평행하대 이렇게. 요거 둘이 평행하고 이게 어차피 기호는 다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에이비 길이가 안 나와 있구나. 에이비가 십이, 에이씨가 구일 때 에프비 구하래. 십이하고 구. 에이비가 얼마라고?
십이요.
십이. 그리고 에이씨가 구래. 십이하고 요거 구. 그러니까 뭐 이런 건 이제 좀, 그치? F가 여기 있냐?
네.
F 뭐 찾는 거야? 에프디야? B야?
F B.
에프비야? 아, 그래?
네.
어. 이런 건 이제 좀 활용이 된 거니까 이런 건 틀릴 수 있어. 이런 건 틀려도 돼. 그지? 요거 구하래. 아이고, 이렇게. 응. 아, 자, 지금 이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음, 자, 이렇게 있겠네. 어, 잘 봐. 자, 이, 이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이게 연장선이잖아. 맞아? 여기가 한 외곽이고 외곽을 이등분 했으니까 방금 했던 외곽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사용할 수 있지. 맞지? 음. 그럼 뭐 대 뭐는 뭐 대 뭐야? 십이 대 구는 비디 대 씨디지. 그치? 맞아? 맞지? 그럼 십이 대 구니까 몇 대면?
사 대 삼이란 얘기야.
사 대 삼.
됐어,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럼 다시. 자, 삼각형 비에이씨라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비에프디라는 삼각형, 이 둘은 무슨 관계야?
닮음.
타임.
닮은 관계지. 평행하기 때문에. 맞아?
네.
자, 그럼 여기서 이거 대 이게 지금 몇 대 몇이라고?
사 대
사 대 삼이야. 그러면 이거 대 이거는 몇 대 몇? 사 대 삼이겠지.
사 대 삼.
됐어?
네.
어. 이해하지?
네.
자, 여기 내가 잘 모르니까 X라고 할게. 오케이?
네.
그냥 이렇게 하자. 여기 사 대 삼이잖아.
네.
그럼 여기는 비율이 일이겠지.
네.
그지? 이게 더 쉽겠다. 삼 대 일이지. 그지? 그러면 삼 대 일이겠지.
일.
됐어?
네.
이걸로 할게. 그럼 X 얼마야?
삼십육.
어, X 대 십이는 삼 대 일이니까 삼십육이지.
에프에이 부사스
네.
어, X가 삼십육.
그래서
근데 우리 뭐 구하는 거야? F, 아, 에프비 구하는 거야?
사십팔이요.
어, 십이 더하니까 사십팔이지. 이렇게. 됐어? 이해하지? 어. 그래, 이런 건 이제 조금 활용이니까 틀릴만 해, 이런 거는. 근데 공식은 틀리면 안 되지. 이런 건 틀리면 안 되지. 그지? <laughs> 이런 거 틀리면 어떻게 돼?
혼나요.
어, 혼나. 죽어. X, Y 구하래. 그냥 이거는 비율 다 만족하잖아. 구 대 삼이면 X 대 이 이렇게 나와야 돼. 몇 대 몇이야 이거? 삼 대 일이지, 삼 대 일. 그럼 여기 삼 대 일이니까 X 얼마?
육.
육.
육이 돼야지. 됐어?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이 대 삼이지.
네.
그지? 그럼 여기도 뭐야?
이 대 삼.
이 대 삼 돼야 돼. 자, 삼 대 Y는 이 대 삼이야. Y 얼마?
이분의
일 점 오.
어, Y는 그치, 이분의 구겠지. 됐어? 음. 둘이 곱하래. 얼마야?
이십칠.
이십칠? 그렇지, 이십칠이겠지. 음. 이해하냐?
네.
음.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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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y-x 구하래. 자, 이것도 이제 그 비율 가지고 풀 건데, 어, 방금 했던 걸 똑같이 생각해봐. 십팔 대 육이야. 그럼 여기도 십팔 대 육이 돼야 돼. 이게 몇 대 몇이야?
삼
삼 대 일.
삼 대 일이잖아.
대 일.
그럼 여기도 삼 대 일 돼야 돼. 여기 얼마야?
칠.
어, 칠 돼야겠지, 칠. 됐어? 어, 일단 x는 쉽게 찾았고. 그 다음에 이제 y가 이제 문제인데, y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 여기서 D에서 A, B랑 평행한 선을 좀 그어볼게. 음. 살짝 이렇게 돼 있나?
네.
그치? 어, 평행하게 그어볼게. 자, 여기 이십사, 여기 얼마?
이십.
이십사야. 됐어? 어, 우리 여기만 찾으면 되지, 이제. 그치? 더하면 되니까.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지, 당연히. 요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맞지? 자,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의 비율은 어, 닮은 비야 길이비야?
팔,
닮은 비로 가야지, 그지? 닮은 비로. 그러면은 몇 대 몇이라고 해야 돼?
삼 대
음, 여기가 지금 일 대 삼이었으니까 삼 대 사로 가야지. 그러니까 삼 대 사겠지. 됐어? 이해하지? 응. 삼 대 사. 자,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전체가 사십이네. 그럼 여기가 지금 이십사. 똑같으니까 여기 얼마? 십육이지, 십육. 맞아? 음, 그럼 여기 얼마가 돼야 돼? 십이가 돼야지. 그래야 삼 대 사가 되잖아. 맞아? 그럼 십이하고 이십사 더하는 거니까 얼마? 어, 삼십육이겠지. 그래서 y는 삼십육. 거기서 x 칠 빼는 거니까 이십구 이렇게 나오겠지. 됐냐? 됐지? 그 다음 십칠 번 한번 볼게. <laughs> 졸리냐? 왜? 왜 졸려?
늦게 잤어.
늦게 잤다고? 몇 시 잤는데?
한 시.
아, 그래? 한 시? 선생님 어제 한 다섯 시 잤어. 다섯 시 한 오십삼 분? 이쯤에 잤어.
왜 일어나셨어요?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해, 해 뜨고 잤어. 어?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아, 몇 시에 일어났냐고? 한 일곱 시에 일어났지.
왜 일어나셨어요?
응? 할 일이 많아서. 자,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랑 이에프랑 비씨가 평행하대. 디비랑 이에프의 교점을 G라고 할 때 이에프의 길이 구하래. 이에프. 똑같아. 뭐 이렇게 비슷하게 하면 돼. 아까 내가, 아까 난, 나는 보통 평행사변형을 조금 많이 이용을 하거든. 그렇게 해서 얘랑 이제 이 에이비랑 평행하게 선을 그어갖고 이쪽 닮음을 좀 이용을 해. 사실 그건 상관은 없긴 한데. 보자. 에 아무튼 요거 나는 이게 보통 요렇게 저 평행하게 그어서 평행사변형하고 이쪽 닮음을 좀 이용하는 편인데, 근데 전혀 상관이 없다. 상관없어. 이렇게 있게 되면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도 뭐야?
팔,
닮음이지. 그리고 이거랑 이것도 뭐야?
팔,
닮음이니까 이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어. 맞지? 어. 그러니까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은 닮음, 여기는 지금 그림 그려져 있으니까 이거대로 한번 해볼게. 어... 자, 여기가 지금 보면 이거를 일단 구해야지. 맞지? 일단 전체적인 그냥 흐름만 좀 얘기를 해보면 선분 이에프의 길이를 찾아야 되니까 요 길이하고 뭐야? 이 길이를 더한다고 생각을 할게. 알았지? 각각을 구한다고 생각을 해볼게. 일단 이거를 구하려면 이 삼각형에서의 한 변이잖아.
네.
그지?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지금 요 길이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 대 이거를 좀 이용을 해야겠지. 그지? 그러면 이거는 무슨 비율이야? 길이비야? 닮은 비야? 요거랑 요거는 닮은 비로 가야지.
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비로 가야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너네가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닮은 비는 육 대 얼마?
구. 그러니까 이 대 삼이지. 맞아? 그럼 여기가 이 대 삼이 되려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삼.
삼이 돼야 한다?
네.
네.
그래?
일 점 오 곱하기 삼 하면 사 점 오.
맞아? 어, 그, 그래? 어, 그치.
네, 이 점 오 곱하기
삼, 사, 삼 대야. 그치? 삼 돼야 돼. 그치? 어, 계산 빨라지네. 삼 돼야지. 그 다음에, 어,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이랑 이번에 이 삼각형의 무슨 비? 닮은 비로 봐야지. 닮은 비로. 맞아? 근데 생각을 해봐. 지금 여기서 얘가 지금, 어, 여기가 이 대 삼이잖아.
네.
맞아? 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 대 뭐야?
사.
삼이야. 똑같아. 맞지? 이 대 삼이지. 이 대 삼인데 우리 닮은 비로 갈 거니까 여기가 비율은 일이겠지.
네.
그지? 이랑 일 더해야 삼 되니까. 그지? 그럼 일 대 얼마? 삼으로 가야지. 그래야 일 대 삼을 계산할 수 있겠지.
네.
됐어? 그럼 여기 얼마란 얘기야?
오.
오란 얘기지. 얼마?
팔.
팔이겠지. 됐어? 음. 그 다음에 열여덟?
네.
음, 열여덟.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에이디랑 비씨가 평행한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 O를 지나고 비씨의 평행인 선분 이에프를 그렸대. 옳지 않은 거를 구하래. 어, 일단 일 번부터 한번 보자. 어, 선분 오에프의 길이가 오래. 맞아? 요 길이가 오라고 나왔네.
네.
뭐 혹시 비율 나와 있냐 문제에서?
아니요.
비율 안 나왔나? 어, 그래? 이게 오가 맞아?
아니요.
만.
맞아? 진짜? 잘 봐. 이 삼각형 오비씨라는 삼각형하고 오디에이라는 삼각형은 몇 대 몇이지? 닮음이잖아 일단. 그지?
네.
몇 대 몇이야?
이 대 Y.
오 대 삼이지.
삼.
맞아? 오 대 삼이니까 이거 대 이것도 몇 대면?
네.
오 대 삼이라고 할 수 있지.
오 대.
모래시계 닮음 생각하면 되니까. 맞지? 그런데 여기서 이 비율을 가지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또 닮음이지.
네.
그렇지 않아? 맞지? 닮음이지. 그러면 닮음비 몇 대 몇이야?
삼 대 팔.
그지? 삼 대 팔로 해야지. 삼 대, 그러니까 삼 대 팔로 가야지. 그러니까 여기가 삼 대 팔이 돼야 돼. 맞지? 그럼 여기가 때려 죽여도 오가 나올 순 없겠지.
네.
그지? 응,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일, 일 번은 틀렸지.
네.
그 다음에 이오 대 에이디가 어, 오 대 팔이래. 이오 있어, 이오. 여기 있네. 이오 대 에이디? 에이디였지. 아, 에이디 이거. 아, 요, 요게 지금 오 대 팔이래.
예.
어, 맞는 말이잖아, 이거. 오 대 아까 삼이었으니까 오 대 팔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삼각형 이쪽 왼쪽 거꾸로 이제 되어 있는 이 닮음 있잖아. 요거랑 이 닮음을 이용하면 얘는 오 대 팔이니까 오 대 팔이라고 할 수 있잖아.
네.
맞아? 어. 그럼 이 번이 맞겠네. 맞지?
네. 답은 일 번이에요.
음, 이, 어?
답은 일 번.
일 번이라고?
네, 옳지 않은 거 보면.
아, 옳지 않, 아, 그, 그렇지. 옳지 않은 거 일 번이 답이지. 그래.
그 다음 십구 번. 자, 요거 세 개 평행할 때 이에프 길이 구하래. 자, 마찬가지야. 뭘 별로 어렵진 않아. 봐봐. 어, 이거랑 이거 저, 저, 저 닮음이냐?
네.
네.
음, 닮음이라고 할 수 있지. 몇 대 몇이지?
이 대 삼.
아니, 삼 대
삼 대 이지. 그지? 어, 삼 대 이. 그러니까 삼 대 이라고 할 수 있어? 삼 대 이 이렇게?
네.
네.
맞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리고 잘 봐. 여기서 이번에 이쪽 삼각형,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서로 닮음이지.
네.
어, 닮은 비 몇 대면?
삼 대
삼 대 오가 되지. 닮은 비는. 맞지? 삼 대 오라고 할 수 있지. 우리 찾고 있는 게 이에프 길이 삼 대 오겠지. 맞아? 어, 이에프엑스라고 두면 X 대 팔은 삼 대 오. X 얼마?
오분의 이십사.
오분의 이십사겠지. 됐어?
근데 이거 아까 십팔 번 정답 일로 입력했는데 틀렸는데요.
음. 아, 아, 그래?
다 거의 일 번인 거.
일 번은 일 번.
네.
어. 일 번 했는데 틀렸다고?
네.
아, 진짜? 일 번 제대로 입력했어?
제출 잘못한
네.
아, 그래?
것 같은데?
제, 그래?
잘못 누른 거 같아요.
네.
그러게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일 번, 일 번 아니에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이야, 일 번. 음.
저 일 번, 일 번인 거 맞았는데.
음.
왜 입력을 안 했지?
그러니까, 어, 잘못 입력했어. 어. 그 다음에 이십 번. 자, 다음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랑 디비가 몇 대 몇이야? 요거랑 요거는 일 대 이겠지? 일 대 이. 여기 나와있지, 일 대 이라. 그리고 에이 대 이씨 몇 대 몇?
이 대 일.
이 대 일이래. 여기 이 대 일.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 이렇게. 자, D의 연장선 어쩌고저쩌고 나와있고 씨에프 팔 일, 아, 삼 일 때 비씨 길이 구하래. 비씨. 아, 요 길이 구하래. 아, 이거 구겠지? <laughs> 구 맞지? 맞아?
모르겠어요.
몰라?
맞아.
맞지? 그치? 구일 것 같았어. 딱 보면 나오겠지, 그치? 자, 어떻게 할 거냐면 D에서 평행하게 그을 거야, 이렇게. 사실 이런 문제가 이제 좀 어려워. 지금 그 주어진 그림을 가지고 여기서만 가지고 노는 거는 괜찮거든, 할만하거든. 근데 내가 보조선을 저렇게 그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 저런 걸 보조선이라고 하는데 내가 좀 선을 그어서 그 그림을 가지고 이제 만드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런 문제들이 좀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보조선을 어떻게 그어야 될지를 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그려서 푸는 건지 안 그려서 푸는 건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좀 어렵긴 해. 근데 얘 이렇게 그어주잖아? 얘랑 평행하게 그어서 내가 여기를 G라고 할게.
그러면은 이 에이디지랑 에이비씨랑은 당연히 뭐야?
알면.
닮음이란 말이야. 닮음. 맞아? 그리고 닮음 비율은 일 대 삼이겠지. 맞아? 아까 여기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맞지?
네.
응, 일 대 삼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랑 여기도 몇 대면? 일 대 삼이야.
일 대
그치? 일 대 삼. 자, 일 대 삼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보면 어, 어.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여기가 또 이 대 일이라고 했거든. 맞아?
네.
이 대 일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내가 이거, 이거 평행하게 이렇게 그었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이 대 지금 일인데, 그러면 요거 대 이거는 몇 대 몇이야? 이거 대 이거는 일 대 이겠지.
일 대
맞아?
네.
그렇다면 결국 요 에이지 대 지이 대 이씨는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라는 얘기지. 맞아?
네.
그치? 결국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뭐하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지. 이해하냐?
네.
어. 똥! 여기
동그랑
똥! 맞지? 여기 X, 여기 X. 무슨 똥?
합동.
합동. 조건은 아싸.
에이에스.
맞지? 응, 아싸. 여기 삼, 여기 삼, 여기 구. 됐어? 이해하지? 어.
네, 그럼 모르면 곱하기 삼에서 줄이면 돼요.
응. 죽고 싶냐?